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몸짱 수, 아, 몸짱 바둑입니다. 예, 지금 두 번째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송이 음, 버퍼링이 너무 심해갖고요. 이게 지금 제대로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정값을 조금 낮춰서 다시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어, 이번엔 잘 되길 바랍니다. 음, 한번 가볼게요. 어, 잠시만요. 어, 네, 가보겠습니다. 대국 시점 풀고 오 분이면 되겠죠? 오 분이면? 네.
대국을 시작합니다.
어, 바로 걸렸습니다. 바로 걸렸습니다. 가겠습니다. 뒤를 파고 쪽으로 올라오고요. 아, 좀 전판은 그리고 너무, 너무 꼼수로 이겨갖고 그 안 되는 건데, 그 원래는 상대방이 큰 실수로 그냥 이긴 거라 마음이 좀 찝찝하더라고요. 한 번 더 두고 싶기도 했어요, 사실. 아, 좀 어렵네요, 이번엔. 아, 망한 것 같은데요, 초반부터. <laughs> 초반부터 망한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아까 채팅창이 떴는데 그건 어떻게 하면 뜨는 거지? 왜 지금은 채팅창이 안 뜨죠? 이걸 눌러야 되는 건가? 아니네.
아, 보이는구나. 이게 이제 보이는 건가요? <laughs> 지금 바둑 망하고 있는데 채팅창 봐서 뭐해. 스트리밍 볼까요? 어, 아직 들어온 사람 없습니다. 음, 망했는데요, 그냥? <laughs> 벌써, 벌써 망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디 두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둬야 돼요? 여기 두면. 아, 망했는데요? 아, 상대방 자신감 있게 두잖아, 벌써. 망했어요, 제가. <laughs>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아, 너무 망했는데요? <laughs> 아, 초반에 모양이 뭐 이래요? 이게 뭐야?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다 뜯기고. 아, 나 미치겠네. 유튜브에 신경 쓸 때가 아니네, 지금. 바둑을 공부해야겠네요. 아, 하, <laughs> 아, 진짜 어이없게 뒀네. 이게 뭐죠? 아, 이거 뭐야. 지금 뭐, 아이고, 이런 게 되는 건가요? 어. 아, 참. 아니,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웃음밖에 안 나와요. 이게 무슨 바둑이야. 이길 수 있을까요, 이거? 더구나 사 단인데, 저 사람은. 아, 이게 뭡니까? 이게 바둑이 너무, 어, 한번 극복해보죠. 예, 아직 그래도 귀 쪽에 저도 돌이 두 개 있으니까 극복해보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달아나 볼까 해볼까요? 올라가 보고 요것도 달아나 볼까 해보겠습니다. 좀 이따. 음. <laughs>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나 지금 진짜. 여기서 이, 일단 너무 완전 망했죠. 완전 폭망. 아, 이렇게, 이렇게 망하기도 힘든데. 이 오선은 이거 집이 되는 건가요, 이거? 이거 안, 안 뚫릴 수 있나요, 제가? 어, 이거 보겠습니다. 아, 근데 첫 판에, 그, 아까 녹음했던 게, 너무, 녹화했던 게 너무 버퍼링이 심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잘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 조금 설정값을 낮춰놨는데, 이러고도 심하면 좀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집이 여기 깔끔하게 났는데요? 근데 여기가 너무 크잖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해, 이걸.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뭔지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깨, 여기?
이거 어떻게 깨는 거죠, 여기? 아, 이게 일단 잡혀갖고 뭐 지금, 아, 어렵습니다. 최대한 여기로 흑돌이 좀 가야 돼요. 지금 이 상태로는 뭐 승산이 아예 없습니다. 네. 아, 지금 다 여기만, 저는 지금 여기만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쪽을 두고 있지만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깰까요, 이거를? 이걸 하나 올라와서 이렇게 놓으면 얘가 좀 겁을 먹으려나? 여기 겁을 먹으려나? 어, 아, 이거 뭐 게임이 안 되는데요? 아, 게임이 안 되네. 큰일 났네. 이쪽으로 좀 돌이 모여야지 얘, 여기를 깰 수 있는 벽이 생기는 건데, 아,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서 지금 그게 문제입니다. 이게 뭐가 되나요? 단수쳐도 이상, 이상하고 얘가 지금 넘어간다고 해도 이상하고. 야, 이게 뭐가 되나요? 아, 너무 어려운데요 지금. 여기서 이거 뜯기고 막 이거 <laughs> 이렇게 살고 그래서, 아, 지금 뭐 될 게 안, 될 게 없습니다. 아, 이것도 또 죽나요? 또 죽나요? 아, 이거 보는 사람 없었으면 좋겠다, 이거. 보는 사람, 아, 보는 사람 없죠. 다행이다. 아, 아, 어떻게 더 될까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안 될 거 알면서 또, 또 이런 거 하고 있네. 지금 이게, 이게 너무 신경 쓰이는데요, 저 지금? 계속? 이걸 어떻게 깨야 되죠, 이거를? 아, 여기 놓겠지? 어? 그냥 거기다 놓는구나. 그러면 여기 놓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지금. 와, 너무 이상해졌습니다. 예, 너무 이상해졌어요. 이거 지금 바둑이 망했습니다. <laughs> 뭐 웃음도 안 나오네요. 이제 어떻게 되죠 이거? 이게 다 죽었네요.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걸 그냥 진짜로.
하나,
아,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심각해졌어. 지금 목소리부터 심각해졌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너무 망했어요 지금. 이게 다 죽었네. 이지? 음, 여기서라도 뭐가 되나요? 제발! 근데 이거, 이거, 이거 그래봤자 뭐 여기서 이렇게 여기 놓고 여기 놓고 뭐 이런 게 뭐가 되나요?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이거 놔줘야 되나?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여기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안 놔줄 수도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아, 이거 먼저 하고요. 음, 뭘 만들어 놔, 만들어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아, 처음에 여기서 너무 잘못했어. 이게 뭐야. 음. 이상하죠 진짜? 응? 까지 하고, 어? 이렇게 놔보고, 여기서 집이 나면은 thank you죠. 어? 거기 놓으면 내가 집 날 수 있는 상황이 생긴 건가? 여기서 집만 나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얘가 살, 얘, 얘랑 살면서 집이 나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어떻게 보십니까? 음, 있고요, 일단. 그래서 집만 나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많아갖고 요거, 요건 제가, 제가 잡은 건 같죠, 이거. 어, 여기는 이렇게 놓고, 여기는 여기 놓고, 여기는 여기 놓고, 여기 놓고, 여기는 여기는 여기 놓겠습니다. 여기 얘가 살면서 음, 어, 어렵네요, 바둑이. 여기 놔보겠습니다. 여기 살면은 얘랑, 얘랑만 좀 이어주면서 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쪽이 커갖고 이게 이게 잡은 건지 요거 수를 잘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놓으면 여기 놓고 이거, 이것도 잘 봐야 되네. 여기 놓고 이거는 제가 잡은 것 같지 않아요? 이거는 백이 잡힌 것 같은데 여기 놓고 나올 때 여기 놓고 나올 때 이렇게 여기 자충이 돼갖고 여기가 지금 여기 자충이 돼갖고 백이 잡힌 것 같습니다. 이건 그러면 흑이 나쁘지 않은데요. 여기가 되게 컸던 백집인데 얘랑 연결이 안 되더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하고 되면은 진짜 좋은 상황이죠. 어, 한번 일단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백이 세 수밖에 안 돼갖고 흑이 여기가 된 것 같아요. 뭐 쳐도 된 것 같아요. 그죠? 얘가 이제 슬슬 빠져나올 자리가 생기니까 이렇게 되고 됐죠, 이제. 그럴 때 저는 여기 놓, 놓으면 되니까 여기다. 근데 이거 먼저 할까요? 얘 이거 어, 하는 게 안 좋나? 하는 게 안 좋구나. 얘를 할까요? 그냥 단수를 칠까요? 뭐가 나을까요? 지금 여기서 얘를 할까요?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 일로 돌린다 해도 이렇게 따면 그만이니까 이쪽에서는 수가 많고요. 얘를 한 번 더 치려고 제가 이걸 둔 거거든요. 얘를 한 번 더 치려고. 근데 이렇게 칠까요? 이렇게 치면 이거 축도 되나? 축은 안 되는 거죠. 축 되나? 얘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일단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쪽으로 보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이걸 둘 때는. 근데 이쪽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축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여기 놓으면 백, 흑, 백, 흑, 백, 흑, 백, 흑, 백, 흑. 이건 좋죠. 아무것도 아니죠. 이게 잘 된 것 같은데요, 흑이? 흑이 잘 된 것 같은데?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살릴 방법이 없을까요? 어... 아, 이게 잘 둬야 되는데, 여기, 이런 데서는. 음, 이렇게 놓을 때 일로 끌어, 일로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길 먼저 놔볼까요, 그럼? 음, 하나를 밀면 어떻게 되죠? 하나 늘면은 여기다 놓으면은 일로 올 거고, 얘를 한번 놓고요, 일단. 안 받을려나요? 잘못 둔 건가요, 이건? 잘못 둔 것 같기도 하고. 봤네요. 여기다 놓으면 조금 더 힘이 세지나? 여기다 놓을 때, 여기다 놓으면, 여기다 놓을 때, 여기다 놓을, 여기다 놓을 때, 여기다 놓을 때, 여기다 놓으면 어떻게 되죠? 그게 그건가? 여기다 놓을 때, 예, 일단 이렇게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냥. 이쪽이 근데 끊기면 되게 좀 별론데, 음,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둔 걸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를 줄까? 너무 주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여기가 크잖아요 또. 얘랑 비교하면 어떻죠? 제가 그래도 이긴 건가요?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두면, 여기 두면? 아, 좀 어렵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좀 어렵네요. 아, 어떻게 돼야 될까요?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일단은 그냥 내고, 내고 같이 해볼게요. 어, 뭐가 되는 건가, 이게? 이렇게까지 끊으면 흑이 뭐가 있나? 어떻게 돼야 되는 거죠, 이걸? 일로 쳐볼까요? 이걸 그냥 칠까요? 이걸? 이렇게 하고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끊지 못하죠. 이으면 저걸 다 줘야 되나? 그럼 망한 거잖아요. 여기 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좀 망한 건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저기가 들어가면은 난리가 난 거 아닌가?
야, 이걸 어떻게 둬야 되죠? 얘를 올리면, 얘를 올리면, 얘를 올려서 이쪽에서 패 한번 걸어볼까요? 여기 막으면은 이게, 여기 막으면은 이쪽에서 막으면 살았죠? 괜찮죠? 얘도 지금 어떻게 둬야 되는 거지? 이거 둘 다 어떻게 둬야 되는 거예요? 어려운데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패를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어, 이렇게 놓으면 패를 걸 수 있는 거 아닌가? 여기다, 여기다 놓고 이걸 내리고 여기다 놓으면은, 어? 패도 아니네? 내리면은, 내리고 끊으면 어떻게 돼요? 어? 잘 된 거, 이거, 이거 된 거 같은데요? 내리고 끊으면 되는 거 아닌가, 여기? 이거 끊으면. 그러니까 하나 더 내려, 하나 더 내려. 하나 더 내리는 것도 괜찮아. 그리고 이거 어차피 얘는 또, 또 뭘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어, 이거 끊으면 되는데, 여기서? 이걸 내가 끊을 수 있으면 되는 건데, 얘가 이거를 지금 세 점을 살리자고 하면은 이때 끊으면 된 거죠, 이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수 세수니까. 네, 상대방 지금 되게 어려운 장면이네요.
두 번 남았습니다.
도 어렵지만, 어? 된 거다, 된 거다. 끊으면 된 거죠, 이제. 끊으면 된 거 같은데? 이게 어? 이거는 그냥 이걸로 끝난 건데요? 여기다 놓으면은 이겼는데요?
하나, 둘,
어? 이게 뭐야? 어? 이거 사-, 죽었던 거 살았네요? 이게 뭐야? 어? 어? <laughs> 후, 또 승리, 또 승리. <laughs> 와, 이게 뭐야? 와, 어, 뭐야? 사 단 이겼습니다, 사 단. 어, 뭐죠? 어, 좋아요. 우와. 어, 예, 이걸로 일단은 두 번째 바둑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종료. 음, 나중에 하고, 닫기 하고, 이쪽에서도.